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큰키드나는 총 세 번 거울을 소환하는데
찍지 말고
꺼졌다 켜졌다 하는 거울 한 번, 안 꺼지는 거울 한 번,
스페이스 바로 왼쪽 조심. 여기 서 있으면 안전.
그리고 또 꺼졌다 켜졌다 하는 거울 한 번을 씁니다. 꺼졌다 켜졌다 하는 거울이 꺼지는 구간이 요 초록 수풀이 닿는 곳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선에 맞춰 서게 되면 이렇게 걸어서 극특화 캐릭터도 피할 수 있게 됩니다. 풀 영상으로 다시 한번 보시죠.
스페이스 바로 왼쪽 조심. 여기 서 있으면 안전.
누나 이쁘니까 마무리까지 영상 틀어놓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짝카생각, 짝카생각, 짝카생각. 첫. 안 나왔다. 연꽃 조심. 다 밀었을 거예요. 여섯 시로 와요 그냥. 여섯 시로, 여섯 시로. 조심하고. 들어갔어요. 어디로 가, 씨. 미친놈. 연꽃 조심, 연꽃 조심. 잡기, 잡기. 서포, 서포, 서포 살려, 서포 살려. 살렸어요. 딜해요, 딜해요, 지금. 나이스.